미국 상업용 부동산이 하락해도 투자하는 방법이 있다.
그렇죠. 근데 부동산은 반대예요.
네.
부동산은 사용가치가 있기 때문에 많이 빠질수록 좋은 거예요. 상업용 부동산에 아주 좋게 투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자, 이제 조용필은 가장 늦게 나온다고 했던가. <laughs> 오늘의 귀한 손님 이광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조용필 가수님 되게 좋아하는데 언제적?
저도요.
<laughs> 좀, 아니, 예, 그렇게 하시, 아, 좀.
아, 비티에스는 가장 늦게 나온다고 했어야 되는데. 아, <laughs>
<laughs> 아, 이제, 예, 길, 길 오는데 이제 가을이 막 오잖아요.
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교훈이십니다. 네네네. 그러네요.
가을에 낙엽이 왜 떨어지는지 아세요?
네. 가을의 낙엽이 겨울 날라고 영양소 빼먹지 말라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
네.
비슷한데, 그 진짜 이유를 좀 보면, 나무가 나뭇잎이 많으면 거기에 물을 계속 보내줘야 돼요.
네네. 예. 네. 그렇죠.
근데 겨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을 많이 보내줄 물이 없는데.
아니, 그렇기도 하고 얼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래서 나뭇잎을 일부러 떨어뜨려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축소해요.
아. 아하.
그러니까 사실은 겨울에는 자연의 법칙인 거죠.
얼어, 얼어 죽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아. 네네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사실 제가 볼 때 금리가 올라가고 그리고 이렇게 금융시장이 위축되고 이런 건 사실 겨울이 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예. 네. 그렇죠. 너무 좋은 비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준비를 해야 돼요.
아하.
어, 준비를 해야 돼요.
나무가 낙엽을 떨구듯 우리도 준비하자.
그렇죠. 뭔가 이렇게 뭐 대출도 줄이고 대출 나간 것 좀 이렇게 축소하고 레버리지가 너무 컸었잖아요.
뭘 준비할까요? 예. 아. 예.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그런 준비를 정부나 아니면 가계 차원에서 해야 되는데, 아까도 피에프 말씀하신 것도 사실 비슷한 맥락인데 그런 준비가 전혀 안 된 거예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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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최근에는 가계가, 한국의 가계부채가 오히려 증가하고 있어요.
네. 아.
겨울이 오고 있는데 나뭇잎을 지금 피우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야, 그러네요.
그래서 사실 오늘 가을길을 걷는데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너무 정말 알아듣기 쉬우면서도 좋은 비유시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 이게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크게 계절을 봐라, 계절을.
그렇죠.
크게 보면 지금 여름 지나고 가을, 겨울로 가고 있으면 나무가 나무를 떨구는 준비를 하듯이 고금리 고긴축 기조로 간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나, 나뭇잎을 떨구는 지혜는 뭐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부채 관리.
그렇습니다. 그래서 축소하고 사실 그래야 또 다른 여름을 맞이할 수 있단 말이죠.
아, 네네네. 아, 또 이걸 잘 내야 여름에 더 많은 꽃잎을 피우는구나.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리하게 지금 빚내서 뭘 하실 때가 아니고 사실 준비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축소하실 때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네네. 예.
그런 측면에서 꼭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금융 전문가, 뭐 경제 전문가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어, 자산시장이나 금융시장이 잘 돼야 돈을 많이 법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좋다고 하는 거예요.
아.
빠져도 좋고, 예를 들어서 주식 빠져도 좋고 올라도 좋고, 사라고 사라고.
그렇죠. 네.
왜냐면 수수료 받으니까.
그렇죠.
저도 그 한복판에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큰 계절의 흐름을 보시면서 좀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예. 네, 아, 너무나 귀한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오늘은 뭐, 음, 음,
지난주에 사실은 꿀팁을 많이 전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방송 좋게 봤는데, 그때 말씀 주신 게 이제 미국 상업용 부동산이 하락해도 투자하는 방법이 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막 엄청 어렵습니다, 위기입니다, 이 면도 있지만 기회일 수 있다.
예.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제가 요즘 가장 관심 있게 보는 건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에요.
네네.
그럼 가격이 빠지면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아니, 부동산은요, 독특한 특징이 뭐가 있냐면 그게 상업용이든 주택이든 가격이 빠지긴 하는데, 빠지는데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회복 탄력성이 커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사실은 가격이 빠졌을 때 뭐 주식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부동산이 투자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네. 네.
그래서 주변에 잘 보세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보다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이 더 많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거는 뭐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아마 아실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전 세계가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 그게 왜냐면 부동산이 의외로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같이 투자가 가능해요.
네. 네. 지금 이 말씀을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좀 쉽게 방금 이광수 대표님의 말씀 너무 정말 금처럼 귀한 말씀이신데, 모든 투자 상품은 다 가격이 등락이 있죠.
예. 네.
그런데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보면은 가격이 만약에 떨어지기 시작한다, 수요 공급이 안 맞아가지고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떨어집니다만은 부동산은 거기 사람이 사는 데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사무실로 쓰는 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하방이 항상 사용 가치가 있는 투자 재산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투자할 때 여러분 전략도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주식은 시장이 안 좋으면 주식이 빠지잖아요.
네. 끝도 없이 빠질 수도 있고요.
빠지는 걸 사면 안 돼요.
그렇죠.
시장이 안 좋을 때 덜 빠지는 걸 사요. 근데 우리는 주식 투자할 때 막 이렇게 시장 안 좋으면 많이 빠진 거 사려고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빠지는 거예요. 사용 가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안 좋을 때 안 빠지고 버티고 오히려 시장이 안 좋을 때 오르는 주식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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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기술적으로 보면.
맞습니다.
근데 부동산은 반대예요.
네.
부동산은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많이 빠질수록 좋은 거예요.
아하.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
오히려 바닥에 가까웠다.
그렇죠.
음흠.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내년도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전 세계에서 사실 어쩌면 가장 많이 빠질 부동산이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크게 아주 위험하다 이렇게 일단은 진단을 해주셨어요.
그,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뭐냐면 좋은 거죠.
오히려 그때 우리는 포커스를 봐라.
네.
남들이 안 보는 기회를 봐야, 된, 봐야 된다라고 말씀 주셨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을 사실 내년에 이 빠질 때까지 제가 계속 드릴 거예요. 원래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한 번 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말, 날짜만 잡으시라는 게 비행기 타고 우리가 미국으로 갑시다.
<laughs> 그러니까 현, 현지 생방 됩니까?
<laughs> 됩니다. 갑니다, 우리가.
<laughs> 와, 좋습니다.
<laughs> 그렇게 큰 흐름이 좋긴 좋은데 그러면 뭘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됩니까?
네. 그렇죠. 아니, 그게 빌딩 가격이 떨어지는데 우리가 빌딩에 투자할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뭘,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laughs> 근데 이 부동, 상업용 부동산에 아주 좋게 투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뉴욕도 안 가봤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소액인데도 우리가 미국의 빌딩 주인이 될 수 있습니까?
네. 그렇죠. 미국의 빌딩을 투자할 수 있는.
네.
그게 바로 리츠라는 거예요.
네, 뭡니까? 리츠요?
네.
과자 아닙니까, 이거? <laughs> <laughs> 비스킷 이름인데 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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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의 약자냐면 화면 한번 띄워주실래요?
예. 한번 보시죠. 화면.
예, 이거 여기 보시죠. R E I T S예요.
예. 그렇습니다. 리츠.
예, 그래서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의 약자예요.
예.
쉽게 말해서 Real Estate 부동산, Investment 뭡니까?
그렇죠. 예, 투자.
예, 트러스트 믿음.
예. 그렇죠. 믿음이 아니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믿음으로 출발하는 건데 믿음으로 돈을 모아서 믿음으로 돈을 모아서 그 다음에 부동산에 투자하자는 거죠.
맞습니다. 뭐 믿음이나 뭐 신탁이나 똑같은 얘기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돈을 모아서 일종의 펀드처럼 부동산 투자하는 거예요.
네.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시죠.
쉽게 말하면.
저 차트를 보시면서.
음.
왜냐면 많은 분들은 아시지만, 그리고 사실 들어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어. 어.
근데 정확한 구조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특히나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한테 저 강의를 받는다?
어. 음. 음.
이런 게 없으실 겁니다.
비싸죠, 비싸죠. <laughs> 비싸죠.
<laughs> 한 오백만 원 내셔야 됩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비싸죠, 비싸죠. 자, 그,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 여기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리츠가 뭔지 한번 알고만 가십시다. 우리 리츠 뭡니까?
네, 일단 가운데 빨간 게 부동산 투자회사잖아요.
리츠. 저게 리츠입니다. 여러분.
네, 주인공입니다.
빨간 게 주인공이에요. 그냥 저게 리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주인공이 투자자산인 부동산에 투자를 해요.
네. 그렇죠. 빌딩을 삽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 그림이 빌딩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돈을 어떻게 하냐면 투자자한테 모아서 투자하는 거예요.
예. 저 옆에 사람 그림 있죠, 여러분?
그렇죠.
저 사람이 투자자인데 리츠에다가 돈을 내는 거를 투자라고 하는데 이름을 출자라고 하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는 저거 어떻게 하냐면 부동산 투자회사가 저 리츠라는, 리츠라는 곳이 부동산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부동산을 운용하면 임대 수익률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임대 수익을 받아서, 쉽게 말해서 월세 받아서 투자자한테 배당을 줘요.
그 수익을 받아서 월세 받아서. 아, 여러분 저 차트 보시죠.
네.
보세요. 왼쪽 사람부터 출발해 볼게요. 출자를 합니다. 돈을 내죠. 부동산 회사 리츠 빨강이한테 돈이 갑니다. 그래서 빨강이가 저 오른쪽에 있는 투자자산 빌딩을 매입하거나 개발한다고 대표님이 만들어 주셨고, 그러면 돈이 나오겠죠. 임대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빨강이한테 다시 임대료가 오면 투자자한테 다시 배당한다. 요 흐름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아, 아주 간단해요.
가로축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 모아서 부동산 투자하자.
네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 리츠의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언제나 저 투자를 할 수 있다.
장점이 뭡니까? 네. 네.
사고 팔 수 있어요.
야, 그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주식처럼. 주식처럼.
예.
그러니까 저 리츠 회사의 주식이요, 상장돼 있어요.
네. 아하.
쉽게 말하면.
네.
그래서 언제나 저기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다고요.
아, 여러분 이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사람 좀 보여주세요. <laughs> 이광수 대표님께서 짚어주신 흐름은 여러분 이해하셨죠? 돈을 내서 리츠라는 데에 돈이 들어가면 그게 부동산을 사고 수익이 나서 다시 투자자들한테 배당으로 돌려준다. 요 흐름은 이해가 됐는데, 방금 이광수 대표님이 리츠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네.
아무 때고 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게 왜냐?
근데 왜 그러냐? 리츠는 상장이 돼 있다.
맞습니다.
그럼 저 빨강이, 한가운데 있던 저 빨강이 리츠라는 게 마치 하나의 회사처럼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까?
주식처럼 거래가 돼요. 그렇, 정확하십니다.
그래서 그 주식을 사고 팔면 된다.
사고 팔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저 A라는 이광수 리츠라는 게 있으면 처음에 내가 세팅 맞출 때 못 들어가도 어, 너 이광수 리츠 주주야?
음. 네.
나 그거 줘. 그럼 얼마에 팔래? 그럼 나 그 주식 얼마에 줘?
그쵸, 그쵸.
이렇게 하면 내가 바로 저 리츠의 주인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상장돼 있기 때문에 투명하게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이야, 더군다나 상장이 돼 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가장 약점이 뭡니까?
네네.
유동성의 약점이잖아요. 언제나 사고 팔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덩치가 너무 크고.
수수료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처럼 언제나 사고 팔 수 있단 말이에요. 부동산인데.
야, 나도, 나도 빨리 들어갔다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나한테만 유리한 게 아니라 부동산의 환금성이 무겁다는 걸 이게 커버해주는 굉장한 장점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약점을 이거를, 이거를 말씀하신 것처럼 커, 커버하신 거예요.
예. 네.
커버.
카바.
<laughs> 아, 다른 말이 떠오르지 않네.
아까 내가 뭐랬지? 조용필의 막 카바 이거 아재티가 너무 나네.
<laughs> 카바 쳤냐 뭐 이런.
큰일 났네. <laughs> 네네네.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상품이죠. 또 하나 장점은 뭐냐면 저 배당의 장점이 있는데요.
네네. 네. 네네네. 배당.
예를 들어서 평론가님, 삼성전자에 내가 주식 투자를 해놨어요.
네. 네.
배당을 예측할 수 있습니까?
아, 못하죠.
힘들어요. 두 가지 때문인데 삼성전자 이익의 변동성이 크잖아요.
네. 그렇죠. 얼마 벌지 일단 모르겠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당을 예측하기 힘들어요. 또 하나 뭐냐면 배당은 결정을 누가 합니까?
네. 이사들이 하는데 뭐.
뭘 이사들이 해요. 이재용 회장이 하겠지.
그래. 어, 세신데.
에? 뭐가 세요?
그러겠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뭐, 아, 그게 뭐가 세요?
뭐 대주주, 대주주 자기네들이 뭐 다 알아서 하는 거니까.
뻔한 건데. 아니, 이렇게 보고 올리면 사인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결국엔 뭐냐면 배당 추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하. 그렇죠.
삼성전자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배당을 안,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나 시스템 받을 때 투자한다고 그러면 돈 써야 되는데 배, 돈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아, 우리 회사 이번에 어? 이십조 벌었어.
네.
그러면 배당 많이 나오겠는데 아니, 아니에요. 중국에 공장 깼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싹 안 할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저 리츠는요, 부동산에서 임대료를 받잖아요.
예. 받잖아요. 그 다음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무조건 배당해 주도록 법에 돼 있어요.
아하. 무조건.
무조건. 법으로.
아, 여러분 좀 예리하신 분들은 눈치를 챘을 거예요. 야, 그러면 주식회사가 상장돼서 내가 삼성전자 주식 사는 거하고 리츠도 상장돼 있다며, 그럼 내가 리츠라는 회사에 주식 사는 거하고 똑같네? 구조가 똑같네? 방금 예리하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일단 투자에 소질이 있으신 거예요.
음, 음. 네.
그런데 보통의 주식회사 형태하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이 리츠 형태하고 결정적인 차이가 이광 대표님 말씀에 따르면, 야, 그렇죠.
받은 임대료 하-, 받으면 일종의 회사가 수익이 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배당해 준다.
구십 퍼센트는 무조건 수익자한테 줘야 된다.
예, 회사는 이게 없잖아요.
아하, 이게 아주 매력적이다.
주식은. 그래서 배당 예측이 가능하고 임대료만 알 수 있다면.
아하, 그렇죠.
근데 다 공시돼 있거든요.
공시돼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얼마큼 배당을 받는 게 확실해요.
네, 네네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왜냐면 시장에 상장되니까 주가는 계속 움직여요.
네, 네. 아하, 그렇죠.
근데 배당은 고정돼 있죠.
아하,
근데 만약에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고 그래서 주가는 빠질 거 아니에요.
빠지죠.
근데 배당은 고정돼 있으니까 배당 수익률이 엄청 올라갈 거 아닙니까?
고정돼 있죠. 아하, 그러네요.
이런 시점이 내년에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차, 여러분 이거 보세요. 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리츠를 내가 투자하고 싶어. 이광수 리츠에 가고 싶어. 사는 방법 뭐가 됩니까? 방금 말씀드린 그 리츠 주식을 사면 돼요. 값이 만 원이야. 그럼 내가 만 원 받으면 여러분 수익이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입니다. 수익은. 첫째, 내가 산 만 원짜리가 이만 원이 되면 그 자체로 돈을 버는 거고, 둘째로 내가 만 원짜리 들고 있는데 이광수 리츠가 임대료를 잘 받아가지고 구십 퍼센트 이상 나한테 배당해줘가지고 내가 또 돈을 벌어.
음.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 방금 대표님 말씀처럼 이제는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면은 외려 주식값이 싸지고 임대료는 공시가 돼 있으니까 나는 오히려 싸게 투자해서 고정 임대료를 많이 벌으니까 투자 대비 수익은 잘만 하면은 극대화시킬 수 있다.
네. 그렇죠. 근데 배도 어, 어, 고정도 있어. 그렇죠. 그래서 두, 두 번째 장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여러분. 예.
최근에 미국 리츠가 저렇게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아하, 기회다, 기회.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거의 평, 이게 지수인데 거의 사 달러가 이 달러로 빠졌잖아요.
네네. 반토막이네요.
예.
어. 네.
근데 제가 볼 때 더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때 사실은 이렇게 저희가 우량 리츠, 즉 이 우량 리츠라는 게 뭡니까?
네네. 공실 없고 임대 잘 들어오고 좋은 물건 잘 산 리츠.
그렇죠. 그렇죠. 그거 잘 고르면 저희가 엄청나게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다.
이야. 그러면 같은 임대료로 주식값이 반에 반에 빠져 있으면 수익은 두 배, 세 배, 네 배 이상 올라가는 건데, 리츠가 빠졌을 때 미국 부동산에 대한 기회를 보라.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네.
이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가 이제 점점 다가왔다는 게 얼-, 얼마나 가슴 떨리지 않습니까?
네. 이야. 이게 바로 투자자들의 야수와 같은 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저럴 때 가슴이 떨린다.
이,
그럼 여러분은 야수의 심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게 리츠가 또 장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동산에 투자하는데 조금씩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내가 주식 사고 싶은 만큼만 사면 되니까.
그렇죠. 한 주, 한 주씩. 뭐 예를 들어서 오천 원, 만 원씩 조금씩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싱가포르는요, 싱가포르에는 노후 자산이 잘 이렇게 캐시 플로우, 그러니까 현금흐름이 잘 구성되어 있는데 에이티엠기에서도 리츠를 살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아이고.
그냥 오늘 회사 끝나다가 아, 오늘 좀 택시 안 타고 해서 리츠 한 주 사야지 하고 하고 사요.
아. 아하.
노후를 준비를 하면서.
어.
그러면 계속 배당 받으면서 임대료 받으면서 노후가 되는 거예요.
네. 어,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사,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전 특히 젊은 분들한테 뭐 이게 나이, 나이도 어르신들도 좋고 젊은 분들도 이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네, 네. 아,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겨울에 꼭 하셔야 될 거 이거 리츠 투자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리츠에 대한 얘기를 계속 드릴 거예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좀 쉽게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뉴욕에 있는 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아, 맨해튼, <laughs> 맨해튼에 있는 빌딩에 그 엘리베이터 끝에 있는 버튼 하나 정도는 살 수 있다.
음. 하나씩 사는 거죠. 매일. 매일 사는 거.
<laughs> 살 수 있는 거죠. 어, 살 수 있는 거죠.
하나씩 문고리 사고.
문고리 사고 이 층 화장실 문고리 내가 샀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미국, 미국이, 미국 리츠가 훨씬 좋은 게 엄청 다양한 부동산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말씀하신 오피스도 있고, 뭐 주택도 있고, 심지어 어떤 곳도 있냐면 뭐 데이터 센터 요즘 각광받는 그런 데서 투자할 수도 있고, 교도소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겠네요. 네. 네. 네네네. 아, 그런 데는 뭐 임대료가 교도소 데이터 센터 이런 거 임대료 수입이 알토란 같죠.
자, 이거 교도소를 <laughs> 되게 재밌게 보는데,
야, 이거 진짜 꿀팁인데. 너무 이거 돈 되는 거 너무 쉽게 풀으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교도소 여러분 미국에, 야, 말씀해 주세요.
아니, 경기가, 경기가 안 좋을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교도소 넘쳐나지. <laughs> 그리고 여러분 미국 교도소 다 민간에서 다 위탁하고 있는 거 엄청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돈 받고 파셔야 되는데 이걸 여기다 이러시면 출연료 올려드려라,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교도소는 임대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laughs> 임대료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laughs> 올라가죠. 범죄자 늘면 올라가죠.
그래서 경기 위축 때 교도소 리츠가 <laughs> 별 리츠가 다 있어요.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근데 이런 거 자꾸 오픈하면 우리 미국을 못 가잖아요. <laughs> 여기서 다 하면 안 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제가 목표를 갖고 있어요. 저희 박시동의 경제본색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투자할 수 있는 거를 뭐 이렇게 막연하게 뭐 경기 안 좋다, 경기 좋아진다, 금리가 어떻게 이거 말고 진짜로 실전.
네네네. 네. 아하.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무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실전으로.
다음부터는 제가 종목 속에 그래서 겨울 때 이런 거 하신다 이러면서 저희가 같이 진짜 안정적으로 뭔가 투자의 재미도 붙이시고 음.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네. 요거 쇼츠로 만들어가지고 한 오백만 뿌려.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예.
같이 하셨으면 좋겠다. 같이 하는 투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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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하는 가치 투자.
함께, 함께 투게더.
아, 좋습니다. 네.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리츠를 좀 시작해 보고 싶어요.
물론 뭐 리츠라고 해서 뭐 다 수익이 나는 건 아니고 덜어놓은 손실도 날 수 있고, 방금 우리가 떨어질 때처럼 나는 리츠 주식 팔아야 되는데 하는데 마침 또 이렇게 떨어지는 국면에 걸려서 어쩔 수 없이 매각하면서 손실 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오히려 이럴 때 타이밍상으로 그런 물론 위험은 고려하되 이천이십사 년은 어, 대표님 판단하시기에는 오히려 역대급으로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예. 음. 그쵸. 그쵸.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 그 불확실성을 해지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계속 사가면 돼요.
충분히 보여야 된다. 음흠.
한 주, 두 주.
그렇죠.
마음 조, 조급할 거 없이.
네.
그래서 오늘 맥주 한 잔 덜 마시고 한 주 사고.
네네네. 네. 네네.
그죠? 그럼 맨하탄 문고리 하나 산 거죠.
그렇죠. 문고리를 샀고.
예? 그럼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그래서 그거 잘 이렇게 하셔갖고 맨하탄 나중에 관광 가시고.
그렇죠. 네. 어, 저거 내 빌딩이야.
그리고 <laughs> 호텔도 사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내 거야. 이건 맞, 맞는 거지. 그렇죠. 네.
그럼 호텔 사셔갖고 호텔 이용하고, 야, 내가 주인이야?
그렇죠. 그럼. 그래서 내가 산 돈이 사실은 명점 몇 편 몇 프로라도 결국 나한테 흘러 들어오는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내, 내가 내 숙박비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뭐냐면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우리나라 이렇게 전 세계가 저금리가 되고 그러니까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가장 부자가 된 거 워렌 버핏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잠깐 또 한번 보여주시면 음, 워렌 버핏이 최, 이게 그 부가 급증하잖아요.
아, 이것도 꿀팁이니까 볼 수밖에 없다. 네.
사실 저게 유동성 폭, 그러니까 그 전에 부자들은요, 전부 다 이런 식이었어요.
급증하죠.
새로운 기술 발명하거나 아니면 그 중동의 왕자들, 부자들은 거기밖에 없었어요.
네. 네네.
아니면 태어나서부터 부.
네.
근데 골프 캐디하는 워렌 버핏이 저렇게 부가 된 건 사실 역사상 유례적인 거고 그 기반에는 저금리가 있었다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투자가 중요한 시대예요. 여러분 다 투자하셔야 돼요, 지금은.
네. 아하.
근데 투자할 때 뭐가 중요하냐면 마지막 장 볼게요.
네.
투자에서 워렌 버핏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아웃 없는 야구처럼 해라.
어떤 얘기를 합니까? 와.
내가 좋은 공 기다리면 된다. 조급할 필요 없다.
아하.
여러분 우리 기다리신 투자 할 겁니다. 그래서 진짜 아웃 없잖아요.
아.
그냥 아쉬울 뿐이에요.
볼, 볼 들어오면 그냥 안 치면 되고, 어려운 공 안 치면 되고, 예.
그렇죠. 그래서 진짜 맨하탄 빌딩이요, 직구로 천천히 들어올 거예요.
천천히 온다. 그럼 그때 휘두르면 되고, 아, 난 아웃당하지 않는다.
그때 치면 되는 거예요. 이게 투자다. 예.
아, 내가 치기 좋은 공 올 때까지 기다려서, 음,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조급하지 않게 이런, 이런 투자, 같이 하는 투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예.
아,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예.
우리가 어떤 식으로 부동산 시장을 봐야 되고, 특히나 이제 리츠라는 상품이 갖고 있는 매력에 대해서도 잘 설명해 주셨고, 전반적으로 투자하는 마인드, 또 워렌 버핏 얘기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오늘 꿀팁 많이 줘가지고, 아, 이거 공짜로 이런 강의 들으면 좀 미안한데.
음. 네.
<laughs> 우리 독자님들 아무튼 오늘 좋은, 예, 좋은 강의 들었다고 생각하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내일 밥 사주기로 했잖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